안녕하세요, 제이지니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영상을 찍네요. 오늘 해볼 게임은 로블록스의 스피드런이라는, 스피드런 포라는 게임인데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꼭 스피드런은 어, 블록과 블록을 점프 점프 해가지고 빠른 스피드로 나, 한 단계씩 나아가는 게임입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점프! 아, 안 돼! 우악. 다시 한번. Go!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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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단계로! 이 단계 반드시 위험했다. 자, 잘 해볼까요? 게다가 이 단계는 위험한 게 선인장에 가면 죽어요. 이렇게요. 엄청 위험하죠? 잘, 잘 해야 돼요. 그래서 이번에 제대로 해보겠습니다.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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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장면, 탕수육, 깐풍기. 아, 얘기하니까 갑자기 먹고, 먹고 싶어지네요. 어, 그리고 여기 문 들어갈 때 조심하셔야 돼요. 여기 옆에 선인장에 있어서 가면 죽어요. 점프, 점프, 아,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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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점프, 어, 점프, 착지, 착지, 안전하게 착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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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아, 이거 갑자기 갖고 싶어지는, 못 가나요? 어차피 <laughs> 갖고 싶어지는 맵이네요. 갑자기 다이아몬드가. 무슨 가족인지 모르겠지만 제가 다이아몬드라고 했어요. 점프, 점프. 아, 위험했다. 아, 깨꼬닥. <laughs> 다시 한번 고! 이렇게 끝부분에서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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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우와!
안 돼. 이게 좀 어렵다. <laughs> 좀 어려워요, 이게. 이 맵이. 근데 이게 제가 알기로는 삼십 단계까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몇 단계까지 있을까요? 궁금하네요, 갑자기. 어, 점프키 늘렸는데 이걸로 해야 되나? 오케이, 이걸로 하자. 아, 그리고 이, 이거의 정식 명칭은 Shift Lock이랍니다. Shift Lock? 그냥, 그냥 뭐 대충 만든 것 같기도 하네요. 아, 그리고 이거 하는 방법은 이 단계 깨고 나서 알려드리겠습니다. 핫, 핫, 오케이, 별 먹어주고. 아, 아까 전 단계는 별이 없었던 이유가 제가 숫자 켜놨어요. 어, 하는 방법은 여기 설정에 들어가셔서 여기 Shift Lock 전환을 켜기 하면 돼요. 그러면 Shift 누르시면 되는데 나가기 전에 Shift 누르시면 돼요. 이걸 누르셔도 되는데 근데 나갈 때는 무조건 Shift 누르셔야 돼요. 자, 다시 시작! 아, 어, 어, 잠깐, 잘 올라갈 수 없어요. 어, 시작. 오, 아, 잠깐만. 여기서 몇 번에 죽은 거지? 자, 미우에서 봐야겠어요. 컷, 컷, 컷. 어, 저는, 아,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보이네요. 바로 이렇게 할게요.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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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아! 시작하자마자 죽었어. 음, 제가 못하는 걸까요? 잘해서 걸까요? 모르겠어요. 잘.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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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넷, 헛, 둘, 셋, 넷. 오케이. 자, 가보죠! 아, 잠깐만. 이거, 이거 잘 안 보이는데? 다행이다. 이제 안 보인다. 여기는 좀 무지개로 만든 것 같아요. 무지개. 저걸 넣어가지고. 무지개는 열두 색깔이죠. 뭐, 때에 따라 다르지만. 열두 색깔 맞죠? 근데, 기본이. 저희 아빠 방금전 일곱 색깔이에요. <laughs> 일곱 색깔이네요. 기본이 일곱 색깔인가? 멈췄다 가야겠다. 쉬었다 갈 거예요. 이 단계는 편집해주세요. 다음 단계 다 빨리 보여주세요. 이말 안 나오지만.
아, 잠깐만, 말하자마자, 잠깐만, 말하자마자 잘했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안 돼! 자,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자, 야, 이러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안 돼! 왜 이렇게 깨져! 예! 아니, 깨져. 이거는 오염된 물질 아닌가요? 이거 왠지 피, 또, 어, 아, 떨어지면 안 돼! 저거 독극물 닿으면 진짜 더러워진다고. 이거 같으면, 싫어. 안 돼. 용암 같은데? 음, 뭔가 불안한데? 일단은 뒤로 깰게요. 깼다. 어. 잠깐만요. 자, 오늘은 십 단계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잠깐만. 갑자기 잘하네요. 이러면 끝까지 가겠는데요? 안 돼. 오늘 십 단계까지만 할 거야. 어. 근데 아까 전에 용암이 맞았네요. 화산 나와요. 화산, 뭔가, 음, 아, 용암. 뭐야, 이거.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둘, 셋, 넷. 점프! 이렇게. 이제 무기가 마지막이다. 왜 이렇게 무서운 음악, 아, 웅장한 음악이 나오지? 잠깐만. 어, 잠깐만. 이거, 이거는 떨어져서. 깼다! F. 자, 오늘 이렇게 스피드런 포라는 게임을 해봤는데요. 끝나기 전에 잠시만요. 제가, 어, 로블록스 이게 움직이시는 분들, 움직이는 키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움직이는 키는 W 하면 전진이고요. S 하면 후진, 뒤로 가는 거고요. A는 누르면 왼쪽으로, B는 누르면 오른쪽으로 가는 건데, 이 화살표 방향, 방향키 누-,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영상 보시는 분들 모두 코로나 조심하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끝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